안녕하십니까? 스마트팜에 대해서 발표하게 될 드론산업안전과 이재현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스마트팜의 개념도입니다. 토양 센서, 온도 센서, 그리고 습도 센서를 이용해서 사용자가 큰 신경을 쓰지 않더라도 자동적으로 시스템적으로 식물을 관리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사용자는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이 시스템과 연동시켜 원격으로 이 스마트팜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네, 보시면 스마트팜의 실제 제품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이제 상단으로 보이는 것이 이제 식물용 LED, 그리고 노즐, 그리고 밑 하단에 이제 펌프와 이제 토양 센서, 그리고 main control box가 보이실 겁니다. 이 시스템은 토양 센서를 통해 토양의 수분을 감지하고 토양 수분이 부족 시 시스템적으로 펌프를 가동시켜서 상단 노즐에 이제 물을 공급해 이제 물을 분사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화분의 수분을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첫 번째 또 들어가는 이제 스마트팜의 토양 센서입니다. 토양의 수분을 감지하는 장치입니다. 이제 토양의 수분이 부족할 경우에 이 토양 센서에서 이제 메인보드로 신호를 보내서 이제 메인보드에서 다시 이제 수분을 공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치입니다. 스마트팜의 펌프와 노즐입니다. 토양의 수분이 부족할 경우 펌프가 작동해서 상단 노즐을 통해 수분을 공급하게 됩니다. 이 노즐의 경우 이제 노즐을 직수형 아니면 분사형, 분무형으로 바꾸면서 식물에 따라 또 차별적으로 또 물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자, 스마트팜의 식물용 LED입니다. 식물의 생장을 돕기 위해서 청색 계열과 적색 계열, 가시광선을 비추는 식물용 LED입니다. 청색 계열과 적색 계열을 통해서 식물의 광합성을 돕고 이제 광도를 유지해 줌으로써 생장을 도와줍니다. 이제 다음은 스마트팜의 미세먼지 감지기입니다. 미세먼지를 감지해서 팬을 작동시켜 필터를 통해 공기를 정화시키는 장치입니다. 이 미세먼지 감지기는 최대 PM2.5까지 감지가 가능합니다. 이 PM2.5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초미세먼지나 아니면 극미세먼지를 말합니다. 다음은 스마트팜의 온 습도계입니다. 주변 환경의 온도와 습도를 측정하는 장치입니다. 이제 썬마이트라는 장치가 있고, 이제 정전식 습도계가 장착되어 있어 이제 정기적으로 온도와 습도를 측정하는 장치입니다.
다음은 스마트팜의 LCD 패널입니다. 상단부부터 이제 미세먼지 농도, 온도, 그리고 습도, 그리고 토양 수분 정도를 나타낸 값입니다. 이 스마트팜에 장착된 센서를 통해 측정된 값을 이 LCD 패널에 표시해줍니다. 다음은 스마트팜의 블루투스 모듈입니다. 블루투스 모듈을 통해 이제 스마트팜과 연동되어 원격으로 이 스마트팜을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스마트팜의 기대 효과입니다. 이제 사용자가 식물을 관리하는 데 소모하는 비용이 감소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소모하는 비용이라 함은 금전적인 비용뿐만 아니라 시간적 비용 아니면 사용자의 정신적인 비용까지 감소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또한 수경 재배의 어려움을 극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흔히 말하는 스마트팜이라 하면 수경 재배인 경우가 대다인데, 이 수경 재배는 전문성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이제 초기 자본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접근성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런 화분형 이 스마트팜인 경우에는 이제 접근성을 줄이고 이제 수경 재배가 어려웠던 식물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극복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세 번째로는 사용자의 편의성이 증대해서 식물에 대한 접근성이 증가해 삶의 질이 개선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를 뜻하는 것은 이러한 스마트팜이 활용화된다면 이제 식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 접근성이 높아지게 되고, 이 접근성이 높아짐에 따라 가정에서 식물을 키우는 경우가 많아질 것입니다. 식물을 키우는데 이제 소모하는 비용이 감소하게 된다면 이제 사용자는 더 편리하게 식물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식물로부터 오는 정신적 치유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